여러분들 하자보수 채권 양도에 대해서 한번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하자보수 채권 양도는 뭐냐? 네, 요거는 아파트를 지어지면은 완벽하게 항상 지어질 수가 없잖아요. 모든 건축물들은. 그러면 하자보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 하자보수 부분이 개별 동호마다 1600세대나 되는 데가 다 한 번에 소송하려면은 그게 낫겠죠. 왜냐면 너무 많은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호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입주자 대표회의에 일임을 해서 서명과 사인을 하면은 되는데, 여기서 갑이 저고 을이 대표자 회의겠죠? 에게 하자보수를 위임한다. 권한을.